첫 번째 경기 울산 모비스 대 서울 삼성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모비스는 지난 주말 원정 경기에서 선두인 SK를 잡았다. 경기 종료 직전 상대에게 연속 실점하며 패배의 위기까지 몰렸지만 이우석이 원희를 향해 공격적인 수비를 한 것이 효과적이었다. 인상적인 수비를 비롯해 19점을 기록한 이우석 외에도 신민석과 한호빈이 알토란 같은 3점 2방을 성공했고 프림의 공수 활약도 좋았다. 이제는 리그 선두를 노릴 상황을 만들고 홈경기에 나선다. 삼성은 화요일 경기에서 LG에 패했다. SK를 제압하며 기세를 올린 상태에서 내심 연승을 노렸는데 마레이를 막아내지 못했다. 친정팀 상대로 나선 저스틴 구탕이 26분을 뛰며 17.5리바운드로 활약했지만 에드워즈와 데릭슨 등 외인 듀오의 득점 합이 9점에 불과했다. 이정현의 분전도 승리를 가져올 수는 없었다. 모비스의 승리를 본다. 지난 주말 SK전 승리 이후 충분히 쉬고 나서는 경기기에 타이트한 일정의 삼성 상대로 경기를 지배할 수 있다. 또 마레이 못지않은 골밑 존재감을 자랑하는 숀 롱과 프림이 나설 것이기에 높이로 삼성을 압도할 것이다. 이우석과 서명진 등의 경기력도 올라온 모비스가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원주 DB 대 안양정관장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DB는 3쿼터 2대 19의 scoring run을 당하며 역전당했던 경기에서 다시 경기를 뒤집었다. 카터가 뛰는 시간에 고전했지만 도움 수비와 수비 리바운드 장악에 나선 오누아쿠가 16개의 리바운드를 기록했고 알바노가 4쿼터 중요한 득점을 연달아 성공하며 승리를 이끌었다. 공격 상황에서 적극성을 보인 강상재의 활약도 눈부셨다. 정관장은 지난 주말 홈경기에서 소노에 승리했다. 역전에 성공한 상황에서 경기 종료 직전 변준형이 스틸당하며 패배의 위기에 몰렸지만 이정현의 야투 실패로 가까스로 승리했다. 라렌이 풀타임을 소화하며 리바운드 동반 더블더블에 성공했고 정효근이 다시 한번 19점을 기록했다. 변준형이 돌아오며 정효근과 박지훈 등이 오픈 찬스를 맞이하며 득점이 잘 되는 최근이다. DB의 승리를 본다. 유현준이 은퇴했고 김종규가 관절경 수술을 받으며 전력 누수가 있지만 그 이후로도 경기력은 더 나아졌다. 서민수가 김종규의 공백을 메우고 있고 이관희와 김영현 등이 벤치에서 잘해주기에 정관장 상대로 연승을 노릴 만하다. 알바노와 오누아쿠, 강상재의 삼각편대를 앞세울 DB가 승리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삼성화재 대 KB손해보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삼성화재는 지난 주말 대한항공 원정에서 아쉬운 패배를 당했다. 한 세트를 따냈고 4세트에서 35점 이상을 주고받는 접전을 펼쳤는데 클러치 마무리가 아쉬웠다. 이번 시즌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는 아코 아포지 파즐리가 다시 한번 30득점 이상을 해주며 55%의 성공률을 기록했고 김준호와 김우진 등이 잘해줬지만 그로즈다노프와 김정호가 부진했다. KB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현캐에 패했다.
비예나와 나경복이 나란히 50% 이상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했지만 블로킹 득점에서 상대에 크게 밀렸고 팀 서브 득점이 2개에 불과했던 것이 패인이었다. 그래도 경민대 체육관을 다음 경기부터 홈구장으로 사용할 수 있기에 선수들이 안정적인 상황에서 경기에 나설 수 있다. 스테이플즈도 부상 우려를 털어내고 아웃사이드 히터로 출전할 것으로 보인다. KB의 승리를 본다. 파즐리가 엄청난 경기력으로 팀 공격을 이끄는 삼성화재긴 하지만 김정호와 그로즈다노프의 기복은 아쉽다. 파즐리 못지않게 영향력을 보일 수 있는 비예나가 에이스 대결을 할 수 있고 나경복이 2옵션 대결을 압도할 KB가 삼성을 연패로 몰고 갈 것이다. 네 번째 경기 한국도로공사 대 페퍼저축은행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도로공사는 지난 주말 원정 경기에서 현대건설에 패했다. 다시 친정팀으로 돌아온 타나차가 서브 득점 3점 포함 23점을 기록하며 수비 리시브도 잘 버텼지만 니콜로바와 강소휘 등 쌍포 역할을 해줘야 하는 선수들이 부진했다. 또 김다은과 이윤정 등이 나눠서 뛴 세터 포지션도 안정감이 떨어졌다. 그래도 타나차가 지난 시즌보다 나아진 경력을 보이는 데다 배유나도 컨디션을 끌어올렸기에 홈에서 분위기 반등에 나선다. 페퍼는 지난 주말 홈경기에서 GS를 완파했다. 실바에 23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이한비와 장위, 테일러가 모두 공격 성공률 50% 이상을 기록하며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고 특히 위력적인 서브로 상대 수비를 흔든 게 승리의 원동력이었다. 그로 인해 1승을 더하며 중위권 팀과의 승점차를 줄였고 도로공사 상대로 연승에 도전한다. 이원정의 볼배급도 살아난 최근이기도 하다. 도로공사의 승리를 본다. 페퍼는 장희의 중앙 존재감이 살아나며 사이드 공격수들도 성공률이 조금씩 올라갔다. 그러나 박정아가 여전히 몸값을 하지 못하는 게 아쉽다. 강소휘가 페퍼 상대로 낮은 사이드 블로킹 벽을 공략할 것이고 타나차와 니콜로바가 테일러와의 대결에서 밀리지 않을 도로공사가 승리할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